아 진짜 닐라 top이라고? 닐라 미드도 아니고? 닐라 top이면은 뭘로 패야지 아무질라나? 원래는? 케이틀린으로 잘 패겠다. 아 케이틀린 할걸. 닐라 top인 줄 알았으면 케이틀린 했으면.
나는 누구를 구해. 산자, 죽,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아, 이게 말이 되냐? top 닐라가 말이 되냐고. 어?
고마웠어.
top 닐라가 말이 되냐고 친구야.
내가 용서할게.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내 심장은 여전히 뛰지만 절대 예전 같지 않겠지.
뭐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세요?
죽음 속에서 우린 같은 싸움을 하.
응? 거리 조절하니까 그냥 정신을 못 차리는데?
총을 잡는 건 편히 쉬.
와, 와 이거 하려고 한 거야? 인정 인정.
어둠과 빛, 어둠의 힘을 쫓긴
우선은 모르겠음. 나보리가 이게 스킬 쿨감 있는 애들한테 확실히 좋은데 이 딜적인 면에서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겠어요.
내가
이, 이번 판도 세나로 나보리 갈 거거든요. 근데 세나는 뭐 인피 간다고 해서 드라마틱하게 딜이 잘 나오는 챔프가 아니란 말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에 닐라를 들고 와 건방지게. 그죠? 근데 왠지 궁대면 한번 킬각 나올 것 같긴 한데 나한테.
짊어졌던 두려움이 이 총은 무겁지 않아.
오 다행이다.
날 뒤끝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와, 와 이건 진짜 잘했다.
지하는 좀 벗어나면 정말 좋은데?
내가 바로 제칠 층의 수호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뭐하냐?
두려움은 흐름을 따르는 법.
아이, 뭐하냐 니달리야? 아 그냥 전령 풀고 다이브 빨리 했으면 됐지 않았을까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듀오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타협할 거라면 정말
아니 아, 이거 진짜 팬이에요 아니야 이 정도면? 왜 그래 얘들아.
했습니다.
숨어있는 거 아니지? 와 진짜, 와 진짜 너 나 알, 나, 나 누군지 안다 이 정도면.
젖었어. 비명을 따르.
뭐야 이 게임 뭐야 이거. 나 공포 게임 하는 거 아니지?
생명은 내 저주는 없는
나보리 이 코어 나보리로 여러분들 이 코어 원래 못 가거든요 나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모두를 구할 거야. 산적.
이 코어 나보리입니다 여러분. 원래 이 코어로 절대 갈 수 없어요 나보리. 알죠? 세나라서 가능한 거야 세나라서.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방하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손을 잡는 게 더 어렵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지하고자.
세상이 비명으로 가득 차 난 총을 쏘. 달리다 보면 맨 빙벽에 부딪히지 않을까 싶을 때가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짊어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라가 잘 클 게 아닌데.
오늘이라고 다를 거 있겠어? 날 부르는 루시안의 목소리.
여기다 여기다.
그것만으로 충분해.
텔포 타겠는데 이거?
성중입니다.
망령과 거대한 비밀을
팔십 스택 채웠고.
제압되었습니다.
지향한다. 정말 좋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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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무도 쉬울 거라고 하진 않았어. 쉽다는 사람들은 벌써 죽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정글형, 아니 정글형이 너무 이기적인데? 진짜 욕먹을만하다 이거 정글아 너는. 와, 정글 진짜 이기적의 끝이다 진짜로. 양보란 없네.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 건 빛에서 배울 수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double kill,
아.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와, 근데 아칼리 왜 저기 있어? 이번 판 딜 졸라 잘 넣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니달리 진짜 레전드긴 하네 진짜로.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협할 거라면 총은 왜 들었겠어? 죽음은 생명의 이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의 길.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생명은 내 저주. 삶은 취미였어.
어, 내가 먹을래. 아니 왜 나 사정거리 길잖아. 아씨, 나 플레이스, 아씨, 아 채팅치다.
난 모두 산자, 죽은 자.
아니 뭐 템을 팔고 있어. 아, 아 잘하고 있어도 눈치 봐야 되네. 아, 내가 원딜이었으면은 만약에 잘 큰 있으면은 넌 무조건 양보해주는데.
너무 힘들고 너무 아프고 너무 변했고.
아, 또 그러네 진짜. 아,
그래, 그 정도.
써진
근데 이것도 바로 이것도 막아야 되는데. 미안해.
모든 게 사라졌던 때.
아, 아까 레드 먹었는데 바루스가 진짜 그냥 바로 죽길래 내가 먹은 거거든요, 이번 거는. 아까 한타 바로 죽었잖아. 그거 알죠?
내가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은 자
Double kill. Triple kill.
죽음은 고통스럽지. 하지만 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게 진짜 아까 나 레드 뺏어 먹은 것도 아니고 그 아까 레드 바로 줬단 말이야.
사하코프님 애드벌룬 서른한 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죽길래 바루스가 때릴 각이 많이 안 나온다. 나 이제 사정거리가 많이 기니까 내가 때릴 각이 많이 나오니까 내가 먹어야지 한 거거든.
총을 잡는 건 손을 잡는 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아, 졌어?
어둠의 힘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졌네.
전장의 화신.
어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패배.
아, 나 진짜 이게 내 잘못인가, 여러분들? 아, 근데 그렇게 화가 날 일인가? 어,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 나 그렇게 화가 날 일이야? 바루스 우선 딜량은 뭐. 오브젝트 오더 개무시하고 킬에 미친들? 지는 게 맞아? 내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레드를 왜 먹었는지 약간 분석을 한번 해줄게요, 여러분들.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원래 레드를 먹고 싶었어, 요때부터. 근데 바루스 템 보니 나 여기서 건들지도 않았잖아.
파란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처음에 이 레드 안 건드렸고 아까 좀 쳐주다가 봐봐. 여기서 내가 처음에 여기서 내가 여기서 먹을까 원래 이랬어 생각을 했는데 요때네.
파랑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제 바루스랑 나랑 템이 별반 차이가 없는 거야. 아, 그럼 바루스 줘야 되겠다. 이거 leash만 해주고 그냥 경치만 먹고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그래서 먹고 혼자서 나대가 이렇게 죽더라고. 이것 때문에 내가 먹은 거야. 이거 기억이 나서. 여러분들 봐봐. 아니 원딜이 여기 있다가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이 플레이를 한번 하고 나서 아, 아, 이 새끼 레드 먹자마자 바로 죽는구나 싶어가지고 내가 레드를 먹어야 되겠다 싶은 거지. 이 레드 먹자마자 난 leash를 해줬잖아 아까 이때. 그래가지고 내가 레드를 그 먹은 거였거든. 아, 근데 마지막에 내 탓을 하는 게 아니라 킬에 미친 새끼들 한 거 보니까 니달리가 솔직히 킬에 미쳐가지고 아까 오브젝트 안 먹고 미드 가가지고 죽은 그 플레이 때문에 이미 핀토가 나가 있었어. 그거 언제냐면 바루스가 핀토가 나간 여기서 원래 이걸 먹으려 그랬어. 야 쫓아내고 원래 이거 먹자 이렇게 하려 그랬는데 갑자기 여기까지 풀발을 해서 여기 있다가 죽었어. 그러니까 요때부터 약간 이미 핀토가 나갔는데 내가 레드까지 뺏어 먹어가지고 핀토가 더 나갔나봐. 와, 근데 세나로 진짜 잘 컸는데. 아, 근데 핀토 나간다 해서 템 파는 거는 정당화될 수 없잖아 여러분들. 아니, 나는 그렇게 따지면 정글이 하루 종일 오는데 열심히 하잖아. 그러니까 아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템 파는 행동은 정당화될 수가 없어. 나도 핀토가 나가지만 나 팀, 팀챗 하나도 안 치고 열심히 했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 훈련 내용은 어떤 불만은 두 개로 준비해놔. 각각 한 발씩 쏴줄 테니까.
오, 도방 꼈네.
내가 지금 두려움에 비하면 이 총은 무겁지 않아.
뭐 여기다 와드를 왜 박아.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공부하는 수밖에. 거리. 루시아는 날 잃은 줄 알았지.
갱플 야무지게 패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난 우리를 이어주는 선이.
근데 <clears throat>
난 모두를 구해. 사라져. 죽음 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갱플 즐기는데? 그냥 맞는걸? 갱플 상대로 확실히 세나 괜찮지? 내가 갱플 상대로 왜 세나를 한다는 이유가 있다니까? 돈템을 사도 이 정도야 여러분들. 도방 낀다고 생각해봐. 도방이면 더, 더 지옥이야, 더 지옥. 피가 안 달아, 피가 안 달아 갱플 상대로.
영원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갱플도 심리전이야. 저거 술통 세나로 깰라면.
그 괴물은 내 비명을 깨고 있어. 계속 기다려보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예전같지 않지. 잊혀졌어? 그럼 비명을 따. 우리가 지배한다!
학살 중입니다.
어둠은 어둠.
와, 전체 치고 싶다 진짜로. 아, 근데 살짝 위험하긴 했어. 살짝 살짝 쫄았어. 궁 안 맞길래.
아직도 악몽이 기억나. 내 훈련 내용은 잠깐은 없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갱플 상대로 진짜 세나 하니까 개편하다 진짜로. 베인 하면은 진짜 갱플한테 좆다 위험하거든 맨날.
검은 안개를 빠져.
왜, 왜 안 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해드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근데 레오나 방금 뭐하냐?
죽음 속에서 우린 같은
방금? 방금 보신 분 레오나? 그냥 스킬 그냥 맨땅에 박은 다음에 그냥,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거 봤지?
없는 쓰레실레크는 기껏
아니 그냥 약간 지금 삔또가 나간 거 같아 얘 지금 레오나. 봐봐 여기 가만히 있잖아 이 친구. 봐봐 이거 뭐야.
날 부르는 루시안의 목소리. 그래, 죽.
왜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아무도 쉬울 거라고 하진 않았어. 쉽다는 사람들은 벌써 죽었겠지.
전장의 지배자.
죽기만 하면
아 근데 진짜 좀 야 갱플 많이 역겹긴 하다 인정 여러분들? 지가 약간 실력 안 돼가지고 알려놓고 약간 안 한, 일부러 안 하는 척 하는 거 많이 역한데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도와 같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존나 센데 나?
전장의 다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이번 판 그래도 깔끔했다 그래도. <clears throat> 와 딜량 봐 그냥 하루 종일 갱플랭크 팬 거 아니야 이거. 와. 아 노명해?
저
아니 뭐야 벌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판을 내리리.
와 근데 잭스 여러분들 깡패긴 하다. 두 대 맞았는데 이렇게 개피가 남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결을 멈추.
와 이거 존나 플래시 위치도 미쳤다. 존나 잘 썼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흑마법 냄새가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판대가 왔다. 어둠은 날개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이걸 죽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종타가? 그냥 이플 쓸 걸 그랬다. 처음에. 야, 내가 얘 궁 있는 줄 알고 약간 고, 고민했는데 이거 이블린 타볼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헤르메스 하길 진짜 잘했다, 그죠?
무고한 자들
아, 근데 이블린 또 올 것 같은데.
불경은 멈추. 저들이 정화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많이 오긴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각마저 미쳤다. 근데 이블린도 진짜 독하긴 하네. 진짜 많이 와주긴 하네. 나 잡으려고.
저들이 정화될 것이다.
좋다 좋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겼으면 됐지 뭐. 카서스 갱킹 영갱 좋았다. 와, 이거 진짜 이거 정글 진짜 매너 있으면 이거 카트 줘야 되는데, 왜냐면 삼 레벨부터 따줬잖아 이블린. 그것 때문에 잘 큰 거거든. 명예 누군지 본다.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살롱탁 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
아유, 살롱이 누님.